어느 날 반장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교실 청소가 힘들고 어려우니 우리 돈을 조금씩 모아 청소기를 사자. 그럼 교실 청소가 쉽고 교실도 더 깨끗해질 거야. 대부분 학생들은 좋다 좋아라고 하며 찬성했어요. 하지만 학생 한 명이 난 교실을 깨끗이 쓰고 빗자루로 청소해도 힘들지 않기 때문에 돈을 내지 않겠다고 말해버렸죠. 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둘 중 누가 정의로운 것인가요? 사실 둘 다 정의로운 겁니다. 그냥 나를 우선시하느냐 우리를 우선시하느냐의 생각의 차이만 있었을 뿐이죠. 오늘은 나를 우선시하는 정의관과 우리를 우선시하는 정의관에 대해 배워볼 겁니다. 과거 왕이 다스리던 시절에는 개인의 자유가 없었습니다. 나라는 국민 개인보다는 나라가 잘 되는 게 우선시 되어서 국민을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러다 빡친 시민들이 나라에게 간섭하지 말라며 혁명을 일으켰고 나라는 뒤집어집니다. 그들은 누구도 인간의 자유를 침해할 수 없고 자유는 최고의 가치이기 때문에 내가 행복해야 나라도 행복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죠. 우리보다 내가 우선시 되는 이것이 바로 자유주의 정의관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자유를 중요시 여기는 정의관인 것이죠. 이 자유주의 정의관을 주장한 대표적인 학자로는 노직이 있습니다. 노직은 나라는 치안, 국방만 딱 담당하고 나머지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하도록 내버려둬라고 주장했습니다. 개인의 자유가 최고다라고 하는 자유지상주의를 주장했는데, 이런 주장을 하다 보니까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걷는 세금조차 반대하기도 했죠. 롤즈라는 학자는 노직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게 자유를 강조했는데, 자유가 가장 중요한 건 맞지만 자유가 지켜진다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서 불평등을 최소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롤즈의 이런 주장은 평등주의적 자유주의라고 하죠. 자유도 중요시하지만 그 다음으로 평등을 중요시하자는 입장입니다. 어쨌든 자유주의 정의관의 노직과 롤즈는 자유가 먼저다라는 게 공통된 생각이죠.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공동체가 우선시 되어야 개인이 행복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정의관도 있습니다. 이거를 공동체주의적 정의관이죠. 여기서는 개개인의 자아 정체성과 좋은 삶은 결국 공동체 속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개인은 공동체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임을 강조했습니다. 즉, 당신이 행복해지려면 당신의 이익만 추구하는 자세를 버리고 함께 협력하며 사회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한다고 주장했죠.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봉사와 희생정신이 필요하다고도 말했습니다. 내가 우선시되는 자유주의 정의관, 우리가 우선시되는 공동체주의 정의관, 누가 맞을까요? 둘 다 옳습니다. 우린 이 둘을 잘 섞어가며 살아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유주의 정의관이 너무 심해지게 되면 도움이 필요한 사회적 약자들에게 무관심해지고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게 되어 결국 공동체라는 사회가 무너지고 결국 개인도 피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풀이 무성하여서 소를 키우면 좋은 땅이 있습니다. 자신의 돈을 벌기 위해서 너도 나도 소를 키우기로 하죠. 이렇게 너무 많은 사람이 같은 땅에서 소를 키우다 보면 이 소가 내뿜는 똥 오줌에 의해서 푸른 땅은 순식간에 황무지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소를 키우던 사람들이 모두 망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공유지의 비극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개개인의 행복만을 추구하다 보니까 다 함께 망해버리는 일이 생기는 것이죠. 이것이 자유주의 정의관이 너무 강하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반대로 공동체주의적 정의관 역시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의 목숨조차도 희생하게 하는 집단주의로 변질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 독일의 나치들은 자기들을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마구잡이로 죽였던 일이 있었습니다. 또는 일본이 전쟁 동안 비행기를 타고 자살 공격을 하는 가미카제 부대는 이런 집단주의가 나타난 사례라 볼 수 있습니다. 집단을 위해서 생명을 쉽게 버리는 행동인 것이죠. 결국 우리는 자유주의 정의관과 공동체주의 정의관을 함께 추구하면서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되 연대의식, 책임의식을 가지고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다 함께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TV에 보면 연예인, 영화배우, 스포츠스타 등 엄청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종종 나옵니다. 이들이 이룬 업적은 자신들의 피나는 노력으로 완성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이 받는 돈은 평범한 사람들은 상상을 할 수도 없고, 이 반대편에는 생활비도 빠듯하게 벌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불평등을 해결하기 위해 돈을 더 많이 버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걷게 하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 세금을 불쌍한 사회적 약자들에게 써서 불평등을 해소하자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것에 찬성하나요? 아니면 반대하나요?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봅시다.